운동만 하고 음식 먹는 걸 제대로 안 챙겨 먹으면 그건 그냥 노동일 뿐이야. 아, 씨발, 좆됐다. 이 사람 그 사람 아니야? 요시미치 아니야? 근데 옛날에 저랑 다를 겁니다. 정말 연습을 많이 하고 와서 이 사람이랑 해가지고 어째 가면 내 실력을 알 수 있어. 어느 정도 발전했는지. 아, 씨발, 요시미치네. 아.
Round 1. Fight. KO. Round 2. Fight.
아!
Round 3. Fight.
아유, 이거 옷가 갑시다, 네. 좋아!
Round 4. Fight.
선생님! 선생님, 옷가! 선생님! 선생님, 그냥 옷가 갑시다! 그렇지! 좋아! 결과가 없이 돼도 옷가까지 갔어.
Fight.
지연님 혹시 보이스톡 가능하신가요? 지연님 보이스톡 한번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미션 실패.
아씨.
블루팀 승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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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여기 내가 맡을게. 가도 돼. 여기 내가 맡을게.
건강한 운동은 영양을 채우는 것. 와, 씨발, 몸 뭐야? 헬스클럽은 클럽보다 더 즐거운 것. 운동할 때 힘이 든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 힘든 거예요. 운동은 끝나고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개띵언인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개띵언. 종국성님이면 이런 말 해도 되죠. 이거 만약에 뭐 다른 사람이 뭐 이런 얘기 뭐 했다 생각하면 좀 그렇긴 한데, 돼지가 되더라도 건강한 돼지가 되어라. 알아듣겠냐고. 운동만 하고 음식 먹는 걸 제대로 안 챙겨 먹으면 그건 그냥 노동일 뿐이야. 영어학원 가면 다 아시겠지만 가면 그 자기 가명을 짓는단 말이야. 그래서 난 보프찬친이라 했었는데, 아니 복불찬친이 아니고 이고르 보프찬친이라는 <laughs> 옛날에 격투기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제 제가 또 좀, 또 옛날 얘기해서 미안한데 과거에 또 방황했던 시절이 많아가지고 그때 좀 거제도에 있을 때 많은 양아치들이 제 주먹에 많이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수라 시절이라고 하죠. 수라 시절. 진짜 대학교 다닐 때 이제 거제도 흰수염이었는데.
오늘도 기다리는 거제 아가씨.